부회장님, 제 엄마 맞으시죠? 영채가 혜라를 똑바로 봤습니다. 혜라의 손이 떨렸어요. 경신의 영정 앞이었습니다. 검은 테두리에 사진이 놓여 있었어요. 경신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하얀 국화가 영정 주위를 가득 채웠어요. 향 냄새가 장례식장에 퍼졌습니다. 검은 상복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누군가 코를 훌쩍였습니다. 또 누군가 한숨을 쉬었어요. 정원은 한쪽 구석에 서 있었습니다. 고개를 깊이 숙이고 있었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손으로 눈물을 닦았어요. 하지만 눈물은 계속 나왔습니다. 경신 씨, 미안해요. 정원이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정말 미안해요. 손수건을 꽉 쥐었습니다. 정원의 마음속에서 죄책감이 번져나갔어요. 혜라가 정원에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검은 드레스 자락이 바닥을 쓸었어요. 영채야. 혜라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정원의 어깨를 가만히 안았어요. 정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부회장님. 목소리가 떨렸어요. 괜찮아요. 하지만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혜라가 정원의 등을 토닥였어요. 많이 힘들었지. 정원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장례식장 문이 열렸어요. 찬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돌렸어요. 영채가 서 있었습니다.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검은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밝았어요. 마치 파티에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영채가 혜라에게 다가왔어요. 구두 소리가 딱딱 울렸습니다. 부회장님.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혜라가 영채를 봤습니다. 내가 누구니? 혜라의 목소리가 차가웠어요. 영채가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혜라 바로 앞까지 왔어요. 저 잘 보세요. 영채가 얼굴을 들이밀었습니다. 제 얼굴 낯익지 않으세요? 혜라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빠졌습니다. 눈이 커졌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영채의 얼굴을 자세히 봤어요. 눈, 코, 입. 25년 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영채가 혜라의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부회장님. 숨소리가 느껴졌습니다. 제 엄마 맞으시죠? 혜라가 뒤로 비틀거렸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무슨 소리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채가 입꼬리를 올렸어요. 천천히 웃음이 번졌습니다. 섬뜩한 미소였어요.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영채가 말했습니다. 영채가 몸을 돌렸어요. 천천히 걸어나갔습니다. 구두 소리만 남았어요. 딱, 딱, 딱. 장례식장 문이 닫혔습니다.
혜라는 그 자리에 굳어 있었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정원이 혜라를 봤어요. 부회장님. 다가가려고 했습니다. 괜찮으세요? 혜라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영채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미소가 계속 보였어요. 혜라의 마음속에서 공포가 번져나갔습니다. 전 공난숙 사모님 딸이 아니에요. 영채가 건양가 거실에서 선언했습니다. 모두가 숨을 멈췄어요. 제 진짜 엄마는 한혜라 부회장님이에요. 영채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건양가 거실이었어요. 넓은 공간에 가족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태석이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팔짱을 끼고 앞을 보고 있었습니다. 혜라가 태석 옆에 앉아 있었어요. 등을 꼿꼿이 세우고 있었습니다. 세훈이 창가에 서 있었어요. 팔을 뒤로 한 채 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정원도 한쪽에 서 있었어요. 손을 모으고 서 있었습니다. 거실 문이 열렸습니다. 영채가 들어왔어요. 당당한 걸음걸이였습니다. 거실 중앙까지 걸어왔어요. 모두를 둘러봤습니다. 다 모이셨네요. 영채가 웃으며 말했어요. 태석이 영채를 봤습니다. 눈살을 찌푸렸어요. 누구시오? 영채가 입꼬리를 올렸어요. 전 주영채예요. 잠시 멈췄습니다. 진짜요. 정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손에 힘이 들어갔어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정원의 마음속에서 경계심이 번졌어요. 영채가 천천히 정원을 가리켰습니다. 손가락이 정원을 향했어요. 저기 있는 차정원은 가짜예요. 목소리에 힘을 줬습니다. 가짜 주영채예요. 영채가 한 걸음 다가섰어요. 제 신분을 훔쳤어요. 혜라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무슨 헛소리야? 목소리가 떨렸어요. 영채가 혜라에게 다가갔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혜라 바로 앞에 섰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전 공난숙 사모님 딸이 아니에요. 영채가 또박또박 말했어요. 제 진짜 엄마는 한혜라 부회장님이에요. 혜라의 눈이 커졌습니다. 25년 전 절 버렸어요. 혜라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무릎이 꺾였어요. 주저앉았습니다. 그럴 리 없어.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버린 딸은 수아 하나뿐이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채가 소리쳤어요. 제가 바로 수아예요. 거실 전체에 울렸습니다. 세훈이 몸을 돌렸어요. 정원을 봤습니다. 다시 영채를 봤어요. 태석이 소파에서 일어났습니다. 거실이 혼란에 빠졌어요. 그때 현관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기범이 뛰어들어왔어요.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잠깐. 손을 들어 올렸어요. 수아는 정원이야. 기범이 외쳤습니다. 영채가 기범을 봤어요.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하하. 고개를 저었어요. 거짓말. 영채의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전 한혜라 부회장님 딸이에요. 세훈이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도대체 누가 진짜야? 주먹을 쥐었어요. 세훈의 마음속에서 혼란이 일었습니다. 태석이 거실 탁자를 쳤어요. 탁! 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DNA 검사를 하시오. 태석의 목소리가 낮고 강했어요. 그걸로 판가름 나는 거요. 혜라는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영채가 혜라를 내려다봤어요. 입꼬리가 더 올라갔습니다. 눈빛이 승리자의 것이었어요. 정원이 영채를 봤습니다. 주먹을 더 세게 쥐었어요. 손톱이 손바닥에 박혔습니다. DNA 검사해봐요. 영채가 말했습니다. 혜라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전 확신해요. 영채의 눈빛이 빛났습니다. 자신감이 넘쳤어요. 병원 검사실이었습니다. 하얀 벽에 의료기구들이 놓여 있었어요. 소독약 냄새가 났습니다. 혜라, 정원, 영채 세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긴 의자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앉았습니다. 간호사가 들어왔어요. 하얀 가운을 입고 있었습니다. 손에 채혈 도구를 들고 있었어요. 혈액 샘플 채취하겠습니다. 간호사가 말했어요. 먼저 혜라에게 다가갔습니다. 혜라의 팔을 잡았어요. 주사기를 꺼냈습니다. 혜라의 얼굴이 창백했어요. 바늘이 피부를 뚫었습니다. 혜라가 눈을 감았어요. 피가 주사기로 들어왔습니다. 빨간색 액체가 차올랐어요. 다음은 정원이었습니다. 정원이 팔을 내밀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바늘이 들어갔어요. 정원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정원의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커졌어요. 마지막으로 영채였습니다. 영채가 팔을 쭉 내밀었어요. 여유로운 표정이었습니다. 바늘이 들어가도 표정 변화가 없었어요. 오히려 웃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내일 나와요. 간호사가 샘플을 들어올리며 말했어요. 오전 10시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세 개의 샘플을 트레이에 놓았습니다. 간호사가 나갔어요. 검사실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누구도 먼저 말하지 않았어요. 정원이 영채를 봤습니다. 영채 씨. 목소리를 냈어요. 왜 이러세요? 영채가 고개를 돌렸어요. 정원을 노려봤습니다. 왜긴 왜야? 비웃는 표정이었어요. 너야말로 증거 있어? 영채가 되물었습니다. 차정원? 정원의 손에 힘이 들어갔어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혜라가 두 사람 사이에 섰습니다. 그만해요, 둘 다. 떨리는 목소리였어요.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영채가 혜라에게 다가갔어요. 혜라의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부회장님. 숨소리가 느껴졌어요. 내일 결과 나오면 엄마는 끝이에요. 영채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저를 버린 대가를 치러야죠. 혜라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무슨 소리야? 영채가 입꼬리를 올렸어요. 기대하세요. 몸을 돌렸습니다. 검사실을 나갔어요. 혜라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다리가 휘청거렸어요. 벽에 손을 짚었습니다. 기범이 검사실로 들어왔어요. 정원에게 다가갔습니다. 정원의 손을 잡았어요. 정원아. 기범의 목소리가 따뜻했습니다. 걱정 마. 손을 꽉 쥐었어요. 넌 내 딸이고 혜라의 딸이야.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빠. 눈가가 붉어졌어요. 밤이 되었습니다. 건양가 안방이었어요. 혜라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눈을 감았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25년 전이 떠올랐어요. 가난했던 한바집. 딸을 안고 있던 순간. 그리고 딸을 두고 떠나던 그날. 혜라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베개가 젖었어요. 혜라의 마음속에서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한편 영채의 방이었습니다. 영채는 혼자 앉아 있었어요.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입꼬리가 올라가 있었어요. 내일이 기대되네. 혼잣말을 했습니다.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영채의 마음속에서 희열이 솟구쳤습니다. 엄마를 죽여야 해. 영채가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손에는 작은 약병이 들려 있었어요. 날 버린 대가를 치러야지. 영채가 약병을 들어 올렸습니다. 투명한 액체가 흔들렸어요. 영채의 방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혜라의 사진이 놓여 있었어요. 빨간 X 표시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사진 위로 금이 가 있었어요. 영채가 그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곧 끝이야, 엄마. 차가운 미소를 지었어요. 가방에서 작은 약병을 꺼냈습니다. 독극물이었어요. 뚜껑을 열었습니다. 냄새가 없었어요. 이걸 부회장님 약에 섞으면 돼. 혼잣말을 했습니다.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아무도 모를 거야. 바로 그때였습니다. 방문이 열렸어요. 난숙이 들어왔습니다. 영채야. 난숙의 목소리가 낮았어요. 영채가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약병을 서랍에 재빨리 넣었어요. 엄마.
웃으며 말했습니다. 왜 그러세요? 난숙이 영채에게 다가왔어요. 내가 정말 혜라 딸이니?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영채가 웃었어요. 아니에요, 엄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혜라를 괴롭히고 싶을 뿐이에요. 난숙이 영채를 밀쳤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책상으로 다가갔어요. 서랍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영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엄마, 그만해요. 다가가려고 했어요. 난숙이 맨 아래 서랍을 열었습니다. 피 묻은 옷이 나왔어요. 검은색 티셔츠였습니다. 갈색으로 변한 핏자국이 선명했어요. 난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뭐야? 옷을 들어 올렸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채가 뒤로 물러섰습니다. 엄마, 그건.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입술이 말랐습니다. 난숙이 영채를 봤어요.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영채야. 목이 메었어요. 내가 경신을 죽인 거야? 영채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대답하지 않았어요. 난숙이 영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옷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내 딸이 살인자라니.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어깨가 들썩였어요. 난숙의 마음속에서 절망이 번졌습니다. 영채가 난숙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난숙의 손을 잡았어요. 엄마, 미안해요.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하지만 경신이 방해했어요. 영채의 눈빛이 차가웠어요. 혜라를 죽이는 계획을요. 난숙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뭐라고? 영채를 똑바로 봤어요. 영채가 서랍을 열었습니다. 약병을 꺼냈어요. 난숙 앞에 놓았습니다. 이걸로 혜라를 죽일 거예요. 난숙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입이 떡 벌어졌어요. 영채야, 정신 차려. 난숙이 영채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이러면 안 돼. 영채가 난숙의 손을 뿌리쳤어요. 엄마는 몰라요. 일어섰습니다. 혜라가 날 버렸어요. 주먹을 쥐었어요. 25년 동안 날 버렸다고요. 난숙이 일어섰습니다. 약병을 집어들었어요. 이건 내가 버릴 거야. 난숙이 말했습니다. 영채가 난숙을 밀쳤어요. 안 돼! 소리쳤습니다. 약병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두 사람이 몸싸움을 했습니다. 책상이 흔들렸어요. 사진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유리가 깨졌어요. 난숙이 약병을 꽉 쥐었습니다. 뒤로 물러섰어요. 내가 아무리 내 딸이어도. 숨을 헐떡였습니다. 이건 안 돼. 영채가 난숙을 노려봤어요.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엄마가 날 막을 순 없어요. 영채의 마음속에서 분노가 타올랐습니다. 부회장님. 정원이 소리쳤습니다.
혜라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입에서 거품이 나왔습니다. 하얀 거품이 입가에 묻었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DNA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어요. 건양가 안방이었습니다. 혜라는 평소처럼 약을 먹었어요. 혈압약이었습니다. 물과 함께 삼켰어요. 약이 목구멍을 넘어갔습니다. 잠시 후였습니다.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혜라의 몸이 비틀거렸습니다. 손으로 벽을 짚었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을 쉴 수 없었어요. 세훈아. 혜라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힘이 빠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무릎이 꺾였습니다. 바닥에 쓰러졌어요. 쿵. 혜라의 몸이 바닥에 닿았습니다. 정원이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안방 문을 열었어요. 부회장님. 혜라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몸이 경련하고 있었어요. 입에서 거품이 나왔습니다. 부회장님. 정원이 달려갔어요. 혜라를 흔들었습니다. 부회장님, 정신 차리세요. 혜라가 반응하지 않았어요. 눈이 풀려 있었습니다. 정원이 핸드폰을 꺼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119를 눌렀어요. 여보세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주소를 말했어요. 사람이 쓰러졌어요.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렸어요. 응급구조사들이 뛰어들어왔습니다. 환자 상태 어떻습니까? 의식이 없어요. 정원이 말했습니다. 입에서 거품이 나왔어요. 응급구조사가 혜라를 살폈어요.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독극물중독 의심됩니다. 다른 구조사를 봤어요. 빨리 응급실로 가야 해요. 혜라를 들것에 옮겼습니다. 구급차로 실었어요. 정원도 함께 탔습니다. 구급차가 출발했어요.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의사들이 혜라를 치료하고 있었어요. 위 세척 준비. 의사가 소리쳤습니다. 링거 연결. 간호사들이 움직였어요. 정원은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복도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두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정원의 마음속에서 공포가 번졌어요. 세훈이 뛰어왔습니다. 정원아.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안에 계세요. 정원이 응급실을 가리켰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 중이에요. 세훈이 응급실 문을 봤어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세훈의 마음속에서 불안이 커졌습니다. 그때 영채가 나타났습니다. 복도 끝에 서 있었어요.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응급실 창문을 봤어요. 혜라의 침대가 보였습니다. 영채가 입꼬리를 올렸어요. 엄마 안녕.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원이 영채를 봤어요. 벌떡 일어섰습니다. 영채에게 달려갔어요. 영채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내가 한 거지. 소리쳤어요. 영채가 웃었습니다. 맞아. 고개를 끄덕였어요. 날 버린 엄마는 죽어야 하니까. 정원이 영채를 밀쳤어요. 경신 씨도 내가 죽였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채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렇지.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경신이 방해했거든. 경찰이 복도로 들어왔습니다. 주영채 씨. 경찰이 다가왔어요. 살인 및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갑이 영채의 손목에 채워졌습니다. 철컥. 차가운 금속 소리가 울렸어요. 영채가 소리쳤습니다. 난 수아야. 발버둥 쳤어요. 한혜라의 딸이라고. 정원이 영채를 똑바로 봤습니다. 아니에요. 고개를 저었어요. 제가 수아예요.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경찰이 영채를 끌고 갔어요. 영채의 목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응급실 문이 열렸습니다. 의사가 나왔어요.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보호자분 계세요? 정원이 다가갔습니다. 세훈도 함께 갔어요. 네. 환자분 상태가 위중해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했지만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정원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세훈이 정원을 붙잡았어요. 간호사가 봉투를 가져왔습니다. DNA 검사 결과 나왔어요. 정원에게 건넸습니다. 정원이 봉투를 받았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열었어요. 종이를 꺼냈습니다. 눈으로 글자를 따라갔어요. 차정원 씨와 한혜라 씨는 친모, 친딸 관계가 맞습니다. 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종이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무릎이 꺾였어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정원이 작게 말했습니다. 엄마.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정원의 마음속에서 그리움과 슬픔이 폭발했습니다. 세훈이 정원을 안았어요. 등을 토닥였습니다. 응급실 안에서는 혜라가 누워 있었습니다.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요. 가슴이 천천히 오르내렸습니다. 혜라의 마음속에서는 25년 전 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혜라는 과연 깨어날 수 있을까요? 정원은 엄마에게 복수를 계속할까요? 아니면 용서할까요? 영채는 감옥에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